lee새은입니다. 오늘의 영상도 그냥 평상적인 일상적인 콘텐츠를 찍어봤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. 저는 지금 밥을 먹고 이제 집, 집에 들어와서 쉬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쉴 때 주로 뭐를 하냐면, 이제 저는 자거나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넷플릭스로 영화를 보거나 유튜브 영상을 자주 보곤 하는데, 주로 자고요. 주로 먹고 주로 누워있는 게 제 전부인 것 같고요. 어떨 때는 그냥 나가서 놀고 그래요. 이제 영화를 보기 위해 간식들을 사왔습니다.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간식은 바로 이거 아니면 이걸 제일 좋아합니다. 혹시 이제 저도 홈런볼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는 것 같아요, 홈런볼을. 네, 여러분들 저는 이제 영화를 보고 있는데요. 저는 이제 이런 코미디 그리고 음, 좀 스릴러 그리고 공포 그리고 감동적인 영화를 즐겨 보는 편인데, 그래 그 중에서도 이제 재밌는 영화를 나오면 그거부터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영상을 보고 있는데요. 저는 주로 유튜브를 볼 때 이런 예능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그냥 유튜버를 주로 보고, 또 이 유튜브로 여러 가지 하는 것 같아요. 이 유튜브로 노래를 듣고, 이 유튜브로 어, 예능도 보고 재밌는 것도 보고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는 것 같아요. 네, 저는 지금 노래를 듣고 있는데요.
전 노래 들을 때 주로 발라드랑 랩 같은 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. 특별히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룹이 비투비랑 블랙핑크예요. 이렇게 좋아하게 됐는데, 먼저 비투비는 제가 정말 노래도 좋고 뭐든 다 좋아가지고 제가 비투비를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블랙핑크도 노래도 좋고 다 좋아서 그렇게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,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저는 이제 다음 영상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